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소소한 하울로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이렇게 예쁘게 생긴 멀티탭입니다. 멀티탭이 필요해서 검색하다 보다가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애가 있어서 구매를 한번 해봤거든요. 여러모로 장점이, 예쁜 것도 예쁜 건데 여러모로 장점이 있는 멀티탭이라 여러분과 함께 개봉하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먼저 이 멀티탭의 장점은요, 딱 보시다시피 예쁘다는 거예요. 이렇게 색깔이 알록달록 예쁜 색깔, 너무 예쁘다 진짜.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깔이어서 딱 두고 봤을 때 그냥 이런 데 위에다가 얹어놓고 써도 예쁜 그런 느낌이고요. 얘는 보시다시피 스위치가 위쪽에 있고 이렇게 코드 꽂는 곳이 옆면으로 있어서 먼지나 습기에 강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꽂으면 여기 안에 나중에 먼지 수북하게 쌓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옆으로 놓여지니까 좀 아무래도 덜 쌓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안전 커버가 하나 추가로 들어있네요. 여기 예쁘다. 그리고 눈치채셨나요? 여기 색깔이랑 여기 코드 색깔이 같아요. 그래서 막 이거 끌 때 막 이거 뭐지 하고 막 선 막 이렇게 뜯어보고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같은 색깔. 내가 이게 필요 없다 싶으면 이거 보라색을 끄면 되고요. 핑크색이 필요 없다 이러면 이 핑크색, 여기 민트색은 민트색, 이렇게 같은 색깔로 연결이 돼 있어서 막 헷갈리지 않게 딱딱 끄기가 편할 것 같아요. 예쁘죠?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이게 3구짜리를 구매한 이유가 보통은 여기에 핸드폰 충전하려고 이런 거 많이 쓰시잖아요. 여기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 USB 꽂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여기다가 그 핸드폰 꽂는 어댑터를 꽂지 않아도 여기다가 바로 USB 선만 연결을 하면 핸드폰 충전이 가능해요. 핸드폰을 꽂아서 충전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게 또 좋은 점이 여기 이게 뭔가요? 이게 USB 이거를 꽂지 않을 때는 이렇게 덮개로 막아놔도 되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핸드폰 거치대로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용으로도 쓸 수가 있대요. 이렇게도 쓰고 은근히 이것도 편할 것 같아요. 충전하면 여기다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이렇게 거치해 놓을 수가 있으니까 편리할 것 같아요. 이거를 한번 전원을 넣어볼게요.
가격대는 쿠팡에서 2만 원 안 되게 주문을 한 것 같아요. 가격은 제가 정보를 여기 띄워놓을게요. 여기 코드도 이렇게 끼고 빼기 편하게 이렇게 고리가 돼 있어가지고 정말 편할 것 같아요. 나중에 뺄 때도 사소한 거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 느낌? 자, 꽂혀있는 것도 예쁘죠, 이렇게. 뺄 때도 이렇게 딱 빼면 편하고. 오, 좋다. 이런 것까지는 저도 신경 못 쓰고 그냥 주문했는데, 오, 알면 알수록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전원을 연결했고요. 오, 불이 들어왔죠, 여기. 한번 저는 핸드폰을, 아, 이쪽에도 불이 들어와 있네요. 여기 빨간 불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충전이 잘 되고 있습니다. 충전됨. 이렇게 따로 여기 코드에다가 직접 꽂지 않아도 이렇게 되니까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충전은 이걸로 충전을 하면 되고, 여기에는 이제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뭐 이런 기타 그런 애들을 충전하면 되니까, 이렇게 불이 들어올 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소소한 하울 여기까지입니다. 안녕!